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1월 8일 자, 챔스 경기 즈베즈다 대 라이프치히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즈베즈다 홈에 라이프치히가 원정을 넘어가는 경기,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즈베즈다 대 라이프치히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새벽 5시에 마라카나 스타디온이라는 즈베즈다 홈에 라이프치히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지조 경기죠. 현재 라이프치히 2승 1패로 승점 6점에 2위를 기록하고 있는 라이프치히고, 즈베즈다는 현재 1무 2패로 현재 3위로 현재 G조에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승이 없죠, 즈베즈다는. 자, 그리고 각 팀 5경기 성적을 보시면 즈베즈다는 라드 1923한테 이기고 이바니치한테 이겼지만 라이프치히한테 지고 FKIMT한테 이기고 라드수르한테 이기면서 현재 공식 경기는 4승 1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즈베즈다고, 라이프치히는 다름슈텐한테 이기고 즈베르한테 앞전에 홈에서 3대1로 이겼죠. 켈른한테 이겼지만 FA컵 볼프스부르크한테 지고 마인츠한테까지 지면서 현재 3승을 거두면서 다시 연패에 빠진 현재 라이프치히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23년 10월 26일부터 자, 맞대결 보시면 라이프치히 홈에서는 라이프치히가 3대1로 약간 이긴 이력이 있다고 제가 보여드렸죠. 하지만 이번은 원정 경기라는 점이고, 자, 그리고 바로 밑에 국내 구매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라이프치히 쪽으로 50.5%로 1순위로 몰려있고, 그 다음에 무승부 2순위, 그 다음에 찌베즈 승으로는 3순위로 현재 몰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해외 배당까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1이나 저리나 정배는 라이프치히 쪽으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1.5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동배도 있고 떨어지는 분위기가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는 4.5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에 반면 역배 즈베즈다는 5배당 5.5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즈베즈다와 라이프치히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까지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찌베지다 대 라이프치히로. 자, 경기 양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찌베지다는 앞선 챔스 경기에서 0승 1무 2패 1승이 없죠. 라이프치히는 2승 1패를 기록 중에 있고, 찌베지다는 맨시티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모두 3대1로 패했고 홈에서 영보이 상대로는 2대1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핵심 센터백 윌른 오르반이 장기 결장하고 있으며 지난 찌베르자전에서 막판 득점에 성공했던 핵심 윙어 데니 올모가 부상으로 현재 결장을 하는 상황이죠. 자, 찌베지다는 지난 시즌 8월부터 시작된 유럽 대항전 최근 원정에서 6연패 중이지만 홈에서는 꾸준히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시즌 초반 5연승에 성공했지만 최근 시몬스의 폼이 떨어졌으며 다니 올모 역시 다시 한번 결장을 하고 있죠. 지난주 볼프스부르크와의 원정컵 대회와 주말리그 마인츠 원정에서 모두 무득점으로 패배를 허용했으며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상대적인 약팀인 찌베르자 상대로 주도권을 쥘 수는 있겠지만 이변의 희생양이 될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자, 오버 양상 속에 라이프치히 한 골차 승리로 추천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라이프치히 승과 오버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